버거킹 햄버거랑 맛이 정말 똑같아요. 한번 드셔보세요. 셋! 빵 없는 버거킹. 버거킹의 빵은 계란으로 만들겠습니다. 계란 세 알을 톡, 그리고 잘 저어주세요. 알끈이 없도록 잘 풀어주세요. 그리고 짠! 종이 호일이 필요합니다. 전자레인지로 갈게요. 전자레인지에 호일을 깔아주고 부어주세요. 젓가락으로 면적에 골고루 묻혀질 수 있도록 펴주실게요. 문을 닫아주시고, 전자레인지마다 차이가 있습니다. 전자레인지 와트수에 따라서 차이가 있지만요. 기본적으로 사 분 삼십 초 돌려줄게요. 버거킹 필수 재료 토마토. 자, 양파는 둥글게 잘라줄게요. 매운맛을 빼기 위해서 잠시 찬물에 담가둘게요. 짠! 그리고 양상추는 겉에 있는 한 장만 사용해 줄게요. 그리고 치즈 한 장. 준비재료 끝! 자, 그럼 이제는 소고기 패티를 만들어 볼게요. 저는 소고기 패티니까 당연히 다짐육을 사용하겠지만 일반 소고기 구이용을 구우셔서요, 가위로 잘게 잘라 넣으셔도 됩니다. 이건 소고기 이백오십 그램인데요. 패티 두 개 정도가 나와요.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버전이니까요. 여러 가지를 넣진 않을게요. 후추하고 소금만 넣을게요. 잘 버무려 줍니다. 소고기는 하나당 백 그램 정도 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 패티는 작은 주먹밥 정도 크기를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 패티를 구워줘야 되는데 여기에 절반을 저을 거니까 대략 크기를 길게 해서 요 정도의 크기로 구워줘 볼게요. 부침 전용 올리브유. 와, 벌써부터 맛있겠죠? 자, 이렇게 눌러서 핏물이 나오는지를 확인해 주세요. 빵은 이렇게 들었을 때 잘 들린다면 다 익은 거예요. 만약에 여기 아직 액체들이 남아있다면 조금 더 삼십 초에서 일 분 정도를 더 돌려주세요. 자, 이 빵을 이렇게 절반으로 접어줄 거고요. 이 안에 버거킹에 들어가는 모든 재료들을 넣습니다. 자, 먼저 버거킹 싱크로율 따라잡기 첫 번째 마요네즈 넣어줄 건데요. 저는 마이노멀의 저당 마요네즈 넣어줄게요. 그리고 고르게 펴발라주세요. 자, 그리고 양상추를 약간 큼직하게 여기 큼직하게 큼직하게 잘라주세요.
양쪽에 여기. 그리고 치즈. 치즈를 좋아하시면 더 넣어도 되지만 우리 뭐 다이어트 중이니까 저는 하나만 넣을게요. 가위로 잘라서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저는 이렇게 해서 먹어요. 자, 소고기 패티, 그리고 여기에 토마토, 그리고 물에 담궈둔 반대편에 양파를 넣어줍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케찹을 넣어줘야 돼요. 저는 저당 케찹, 마이노멀에서 나온 케찹을 넣어줄게요. 자, 여기다가 이 케찹이 없으면 또 이 맛이 안 납니다. 와퍼 맛이 안 나요. 자, 여기서 이제 요거를 접어줄 거예요. 하나, 둘, 셋. 이거는 진짜 와퍼 중에서도 주니어가 아니라 완전 킹킹킹짱 와퍼 크기거든요. 이거 먹으면 진짜 배불러요. 이렇게 빵 없는 버거킹 완성! 먹방을 해볼까요? 자, 그러면 맛있게 오늘도 한 끼를 먹겠습니다. 버거킹! 아까 처음에 저희가 이 계란을 이 종이에다 구웠잖아요. 전 이 종이를 따로 버리지 않고 wrapping을 이걸로 이렇게 감싸서 먹는데요. 일단은 여러분들께 최대한 요 모습을 이렇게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laughs> 일단 하지 않아 봤어요. 중간에는 감쌀게요. 버거킹. 와, 이거 패티도 누가 구웠어? 음. 이게 제일 단점이 있다면 약간 먹을 때 이렇게 좀 상그러워. 그것까진 제가 개발을 못했어요. 음! 이젠 좀 감싸도 될 것 같아. 네, 요렇게 해서 감싸서 드시면 되거든요. 음! 빵이 없는 게 일도 아쉽지가 않아요. 진심. 맛은 싱크로율 거의 구십구? 음, 미치겠네. 와, 너무 맛있어. 음. 여러분 이거 꼭 해보시고 이게 입맛에 너무너무 잘 맞아요 언니 하시는 분들은요 바로 또띠아랩 도전 가셔야 됩니다. 또띠아랩도 진짜 맛있는데 그거는 샌드위치 느낌이라면 이건 그냥 햄버거예요. 와. 음.
나의 먹방은 계속된다. 이거는 그냥 아예 버거킹이야. 킹 받는다 진짜. 너무 맛있어. 아, 요만큼밖에 안 남았어요. 음. 여러분이 안 믿으실지도 모르지만은 제가 평소엔 이거 하나 다 못 먹어요. 오늘은 많이 좀 배가 고팠나? 여러분 요거 따라 하실 때 패티 만들기 좀 상그러워요 하시는 분들, 귀찮아요 하시는 분들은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일반 소고기 구이 있잖아요. 부채살이라든지 그거를 구우셔서 좀 이렇게 잘게 잘랐어요. 그래서 이 안에 이렇게 넣으셔도 됩니다. 통으로 넣으면 왜 안 될까요? 한 입 물었을 때 고기가 같이 뿅 하고 딸려 나와요. <laughs> 아시죠 뭔지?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잘라주셔야 돼요. 그래야 한 입을 악 물어도 거기서 딱 끝날 수 있거든요. 제가 오늘 말씀드린 재료는요, 버거킹 맛의 싱크로율을 거의 백 퍼센트 가까이 느끼고 싶으시다면 무조건 이렇게 넣으셔야 돼요. 다 넣어주셨으면 좋겠어요. 토마토, 양파, 양상추, 그리고 치즈, 소고기. 맛있어. 자, 오늘은요 이렇게 버거킹의 시그니처 메뉴죠. 이 와퍼, 이 버거를 만들어 봤는데요. 여러분 이거 진짜 해 드셔야 돼요. 왜냐면 싱크로율, 맛의 싱크로율이 너무너무너무너무 높아가지고요, 먹었을 때 식단에서 오는 만족감 너무 높아요. 이제 뭐 여러분들 저 많이 신뢰하시죠? 덜찌 언니 믿으시죠? 햄버거쟁이라면 여러분 꼭 따라해보세요. 자, 오늘의 영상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에 또 맛있는 다이어트 레시피로 찾아올게요. 안녕!